올라왔던 인생 40부터 여러분. <laughs> 사실 작년에 여기 와서 남편이랑 싸웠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앞에 이 풍경이 보이시나요? 다이아몬드 헤드에 왔는데 여기는 바로 제가 작년 초에 하와이에 왔을 때 제 체력의 한계를 느꼈던 곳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런데 이 감기가 걸리는 와중에 오늘의 하이킹이 어떨지 되게 기대가 되고요. 1년 조금 넘게 이제 달리기를 했기 때문에 심장과 이 체력이 좀 단련이 됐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굳이 한번 다시 또 오고 싶었어요. 참고로 지금 감기가 마라톤 비 맞으면서 뛴 것까진 괜찮았는데 다 흠뻑 젖은 채로 그때 버스를 타고 호텔로 돌아갔는데 버스 에어컨이 진짜 셌어요. 거기서 약간 삐끗했던 것 같아요. 면역력이. 안 그래도 지쳐있던 이 면역력에 에어컨이 너무 세서 삐끗했다가 내렸는데 호텔 또 바로 앞이 아니고 한 한 블락 정도는 가야 되더라고요. 퍼붓는 비를 맞으면서 또 한 블락을 가서 호텔에 갔는데 그때 약간 감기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틀 후에 목소리가 완전 간 채로 목이 퉁퉁 부은 채로 일어나가지고 일주일째예요. <laughs> 지난주 일요일날 마라톤 뛰고 오늘 이제 그 다음 주 일요일이어서 거의 낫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컨디션은 100%가 아니고 한 뭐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목소리가 이런 거를 보면 아시겠지만 오늘 어떨지, trail running까지 가능할지 이렇게 오바를 떨면서 <laughs> 개 오바를 떨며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또 이 하이킹 코스가 쉬운 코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설탕이 좀 필요해. <laughs> 이 설탕 봐! Look at the sugar. <laughs> 야, 이게 뭐야. 나 왜 이런 거 줬어. 이씨.
먹어.
<laughs> 이게 마라톤 끝나고 이걸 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따뜻했어. 정말 비 와서 얼어 죽겠는 와중에 이 따뜻한 도넛에 완전 반해가지고 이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그냥 설탕, 밀가루. 제가 작년에 초에 여기를 왔을 때 산에 올라가다가 중간중간에 얼굴을 찍었었는데 그나마 조금 괜찮게 나온 부분만 올렸거든요. 영상에 넣었는데 그걸 보고 댓글에 라라님 너무 아파 보인다고. 근데 제가 보기에도 아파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더더욱 갔을 때도 현타가 왔고 갔다 와서도 계속 현타가 왔었던 곳이 바로 여기였는데 조금 올라가서 약간 동굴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 가서 한번 제 상태를 볼게요. 지금 약간 여전히 감기 때문에 숨이 차 이미. 근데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짠! 여기가 작년에 제가 중환자의 얼굴로 올라왔던 약간 요 지점이에요. 아, 숨차. 이 계단 끝에 동굴이 있는데 그 동굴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숨이 막혀가지고 좀 쉬었다 들어갔었거든요. 오늘은 어떨지.
Hop off the game, bro. We're trying to hike, bro. I know, but we're literally walking down, bro. Once you get to the stop point, just hey, bro. This is, bro, this is why your pants don't get
On the right, guys. That's okay, on the right.
와, that's it. Yay. 우와.
Oh, it feels good.
오, 성공. 뒤에 남편을 떨어뜨렸네. 동굴에 딱 들어갈 때쯤에 한참 숨이 많이 찼어가지고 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오늘도 어쩔 수 없지. 쉬어야 되면 엄청 숨은 찼는데 괜찮았어요. 할만했어요. 나머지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머지도 아직 멀었어. 아니 여러분, 지금 하와이 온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바다를 아직 밟아보지를 못했어요. 해변에. 왜냐면 맨날 비가 와가지고 갈 새가 없었고 감기까지 걸려서. 근데 오늘 갈 수 있을지. 정상이에요. 전 작년에 여기에 진짜 중환자 같이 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마라토너가 되어서 왔습니다. 이게 하와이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하와이의 이 다이아몬드 헤드가 저를 바꿨어요. 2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중환자에서 마라토너로 저를 바꿔준 고마운 곳이죠. 지금 올라오는 거 너무 짧아가지고 저희 남편도 한참 더 남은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작년에 비하면 거의 한 반 정도 거리로 느껴졌어요. 한 30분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끝이야? 하는 되게 약간 동네 뒷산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작년에는 거의 인생의 등산, 등반 같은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진짜 동네 뒷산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휴, 이런 게 달라지네. 달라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작년에 정말 좀비처럼 와서 좀비처럼 갔던 제가 이 풍경을 다 즐기면서 가고 있거든요. 체력이 안 좋으신 분들, 나의 인생 끝난 것 같은 분들, 뭔가 이렇게 계기가 되는 한 번의 산행이 필요할 뿐이에요. 저는 그거를 하와이에서 했어요. 다이아몬드 헤드에서. 내 인생이 바뀐 곳. 여기에서 나는 다시 태어났다. 진짜예요. 진짜 여기였어요. 그래서 다른 산들이 진짜 있는데 굳이 다시 여기를 다시 온 게 의미가 있는 곳이라서. 짠.
사실 작년에 여기 와서 저 꼭대기에서 남편이랑 싸웠어요. <laughs> 싸웠어. 싸우고 되게 진짜 저희가 1년 가야 싸울 일이 없거든요. 근데 정말 유치한 걸로 싸운 게 뭐냐면 나 때문이야, 사실. 사진을 찍어줘서 나를. 그래서 진짜 앵글을 진짜 너무 돼지 같아 보이는 앵글로 찍은 거예요. 카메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 그거 모른다니까 진짜 앵글을. 그래서 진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진짜 디룩디룩해 보이게 나오게 찍은 거예요. 물론 디룩디룩한 내 탓이야. 하지만 좀 더 잘 나오는 앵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찍었냐, 이렇게밖에 못 찍냐, 이건 마치 너 사진을 이렇게 찍은 것과 마찬가지야 하면서 남편을 똑같은 앵글로 찍었더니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도 그렇게 찍어주는 주제에. 그래서 화가 나서, 서로 화가 나서 저는 거의 꼭대기에서 저기 밑에까지 둘이 거의 한마디도 안 하고 내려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랬던 약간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는데 오늘은 웃으며 내려갈 수 있게 됐네요.
哦，楼梯到了，看到没有？
인생 40부터 여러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아직은 지정신이 아니지만. <laughs> 아, 이거 너무 예쁘다. And your t-shirt is pretty. 여러분, 진짜 인생은 40부터인데 40대까지 진짜 정말 뒤지게 안 풀리는 사주였거든요. 진짜 안 풀리는 인생이었어요. 40대부터 저는 운이 풀리거든요.
Slippery.
근데 이건 그게 느껴지는.
Should I go first?
No, it's okay. 진짜로 저는 40대까지 진짜 일이 안 풀리고 뭔가 원하는 게 안 풀리고 계속 부딪혀서 넘어지고 약간 그거의 연속이었어요. 이런 그게 있대요. 이런 사주가 어쩔 수 없어. 해도 안 돼. 왜냐면 모든 일에는 운도 따라줘야 되는데 그게 안 따라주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느 선 이상으로 이렇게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성취를. 그래서 진짜 비실비실 그냥 살다가 딱 저는 올해부터 지금 이게 대운이 새로운 10년이 시작됐거든요. 10년 대운이. 그리고 달리기 하면서 약간 달라졌다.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좀 더 본격적으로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와이 여행도 거의 끝나가는데 다행히 맑은 날이 있어가지고 산을 올 수가 있어서 진짜 어제까지는 일주일 넘게 비가 왔어요. 거의 열흘을. 맑은 날이 있어가지고 좋았다. 앞으로의 10년이 이렇게 화창하게 바라면서 하산합니다. 다이아몬드 헤드 하산. 이게 참 여기가 기운이 좋은 산인가 봐요, 여러분. 추천해드려요. 내 인생 안 풀린다. 하와이에 와서 여기 한번 와보세요. 다이아몬드 헤드. 아무튼 제 인생은 바뀌었고 저희 남편도 지금 그 사이에 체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거든요.
오, 진짜 it felt so much easier. It really felt like nothing. It's crazy. It's amazing. I was ready to accept if it's still as hard as last time. I would just accept that, okay, I still have some training to do, some working out to do, but oh, it was a breeze. This whole thing. It's crazy. I feel like a new woman.
You are.
<laughs> 리사가 부릅니다. New Woman. <laughs> 와, 진짜 하와이 만세. 꼭 이렇게 비디오를 틀면 너무 예뻐가지고 비디오를 틀면 이게 끝나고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너무 예뻐가지고 보다가 한참을 보다가 비디오를 딱 틀었는데 요딱으로 나오네요. 다시 try. 근데 다시 또 이렇게 나왔어. 뭐요?